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척추분리증이네요, 뭐 척추전방전위증이네요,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분들 진짜 많으시죠. 이런 진단이신 분들은 대부분 허리를 펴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함께 들으셨을 겁니다. 맞는 말입니다. 이런 상태에서 허리를 펴는 동작을 하게 되면 척추에 있는 후관절에 받는 압박력이 커지게 되고 척추체가 앞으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하지만 이렇게 한 방향으로의 움직임을 제한시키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을까요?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통증이 떨어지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또 다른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두 가지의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는 허리를 펴는 걸 무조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대신에 내가 조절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혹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을 통해서 움직임을 회복시켜 나가는 겁니다. 결핍되어 있는 움직임을 회복시켜 나가는 거죠. 두 번째는 허리 움직임을 대신해서 분산시켜 줄 수 있는 고관절과 흉추의 가동성을 회복시켜서 요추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겁니다. 척추 전방전위증이 있거나 척추분리증이 있는 분들한테 무조건 허리를 펴야 되는 운동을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게끔 신전할 수 있는 범위를 점진적으로 회복시켜 나가는 것, 이게 제가 생각하는 핵심입니다.